안녕하세요, 김지국입니다. 아, 일단 감사 인사하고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, 어제 첫 영상 올리고 출장을 다녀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댓글을, 어, 댓글들이 많아서 살짝 놀랐어요. 예, 어제 좀 출장 일정 끝내고, 어, 저녁 먹고 한잔하고 이제 숙소에 누웠는데 조회수랑 뭐 댓글 알림 표시 이런 게 계속 뜨는 거예요. 아니, 첫 편 올리고 사, 조회수는 솔직히 좀 기대했거든요. 한 천 명 정도? 솔직히 기대했는데 구독자는 아, 열 명 정도만 늘면 좋겠다 생각을 했거든요. 아니, 근데 한 번에 막 팔십 분이 구독해 주실 줄은 몰랐습니다. 이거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, 어, 거상뿐인 아저씨들과 공감되는 이야기들 나누면서 오래오래 거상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보니까 제 서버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원래, 어, 서버별 특징? 요거 나중에 해볼 생각이 있었는데 지난 그 신안섭 사건과 이어지는 내용이라, 어, 이야기 나온 김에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상 서버별 특징 및 추천. 아, 이게 그 거상 서버 뭐 이렇게 나누면 도시섭, 시골섭 이렇게 나누잖아요. 그 많은 분들이. 근데 저는 그게 조금 억울하더라고요. 이게 실제로도 그러잖아요. 이게 뭐야, 서울 경기 사는 애들은 그냥 밑에 있는 건 다 시골인 줄 알아요. 그러니까 뭐 지방 소도시는 쳐주지도 않고 광역시도 무슨 뭐 시골 뭐, 뭐 농사 짓고 그런 사람들만 있는 줄 아는 그런 애들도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억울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다르게, 어, 구분을 해가지고, 어, 서울 경기권 도시급 그냥 메인이죠. 어, 그리고 광역시급 도시, 그 다음에 지방 소도시, 그 다음에 시골섭, 요렇게 나눠가지고 한번 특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조금 수정할까 하다가 안 되는데 현모는 뭐 요 서울 경기권 도시급으로 봐도 됩니다. 요거 오타 있다, 있는 거니까 이거 지금 현모 서비에 사람이 되게 많죠. 그래서 그거는 그냥, 어, 그렇다 생각해 주시고 그냥 대략적인, 어, 특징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, 뭐, 뭐 정답도 아니고 뭐 오피셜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오늘도 지극히, 어, 제 주관적인 생각을, 어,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따란. 자, 거상 서버별 특징. 자, 서울 경기권, 여기는 이제 백주현으로 넣었죠. 자, 인구도 제일 많고, 어, 인프라도 제일 좋다. 요거는 실제 우리나라 <laughs> 상황이랑도 똑같죠. 그래서 인-, 뭐 인구 제일 많고 인프라 제일 그냥 몰빵이고, 근데 또 사람이 많다 보니까 빌런도 제일 많고 또 범죄도 제일 많고 인구 밀도가 높다, 높다 보니까 아, 인류애가 좀 떨어지죠. 저는 이게 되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사실 중국도 뭐 그렇고 뭐 그 사람이 많은 동네를 가면은 사실 인류애가 좀 떨어지긴 하죠. 그리고 인기 사냥터 가면은 그냥 뭐 빡치죠. 신고 뭐 서로 신고하고 클릭 전쟁하고 뭐 사냥을 하는지 내가 이게 어 몹을 사냥하는지 사람을 사냥하는지 알기 힘들 정도로 진짜 사람들 바글바글하고 일단 뭐 대기열까지 있고 이러니까 뭐 저 사실 제 취향은 아닙니다. 저는 실제로도 서울 경기권에 살지 않고 그 지방 소도시 출신인데 어 대학 나오고 지금 사회생활도 지방 소도시에서 하고 결혼도 소, 여기서 해서 어 되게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. 이건 지극히 개, 제 개인 취향이에요. 근데 이 거자 근데 그런 건 있죠. 서울 경기권이 아파트의 가치도 제일 높고 그런 것처럼 사실 거상 게임 계정의 가치는 원래 일 섭이 제일 높죠. 그리고 템 구하기도 겁나 쉽고 뭐 결국은 이 게임의 최고가 되려면 어, 요 백주연에 있어야, 백호에 있어야 된다 했는데 지금은 뭐 백주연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실제로도 서울 경기권에 있어야 최고가 되듯이 어, 내가 이 게임에서 일장 먹고 싶다 아니면 최고가 되고 싶다면은 사실 요 서버에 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요 서버의 특징은 어, 통제가 사실 좀 어렵죠. 왜냐하면은 뭐 이 통제라는 건 뭐 옛날에 뭐 아땡님 뭐 해가지고 뭐 전섭 통일 이런 거 말고 뭐 지전 시세나 뭐 템 시세를 뭐 통제한다던가 아니면 뭐 그 거래방 뭐 블랙리스트 하는 것처럼 그런 통제가 뭐 잠깐은 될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. 그러나 이제 혐사꾼도 많고, 왜냐하면은 진짜 진짜 자본시장이기 때문에 자유경제죠. 뭐 별의별 놈 다, 다 있죠. 그리고 오토 채집 등 문제 있고, 어, 요 직거님들, 어, 직업을 거상으로 삼으시는, 어, 틀레나는 아저씨들도 많다는 거. 자, 두 번째 광역시. 여기도 도시죠. 광역시도 뭐 여, 이분들은 시, 이 여, 여기를 인정하지 않지만 실제로는 뭐 요렇게 해가지고 인프라의 그 갭은 엄청나게 크죠. 근데 인구는 충분하지만 이제 서울 경기권과는 좀 비교가 된다. 그리고 여기도 빌런 사건 사고 많고, 근데 인류애는 소멸이 안 된다. 뭐 실제 뭐 우리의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오는 요 땡땡당 요런 데도 그 광역시에 있잖아요. 그래서 뭐 훈훈한 이야기도 들리고 한다. 근데 이제 뭐 거상에서 요 청룡은 뭐 오룡이라고도 불리고 했었는데 어찌 됐든 어, 좀 그래도 여기보다는 좀 인류애가 있지 않나. 사람이 줄면 원래 인류애가 조금씩 늘어나게 돼 있어. 근데 인기 사냥터는 여기도 역시 붐비고 독재 가능하지만 뭐 서민들은 잘 못 느끼고, 여기도 혐사 그리고 오토로 유명했던 동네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요렇게는 다 묶이는 것 같아요, 그냥. 그래서 요 네 개의 서버는 사건 사고도 많지만 또 어, 사람이 많고 결국 이제 아이템 회전도 빠르기 때문에 어, 내가 성격이 급하거나 좀 거상 빨리 성장하고 싶거나 아니면 또 내가 뭐 현질을 과감하게 해서 내 캐릭터의 가치를 높이고 그 가치를 유지하고 싶다면은 사실 요 네 개의 서버가 맞지 않나. 근데 뭐 지금 현재 요 두 개의 서버는 어, 신규 유저는 지금 그, 불가능하고 현모도 뭐 점점 이제 대기열도 그렇고 이제 굉장히 접속하기도 힘들기 때문에 저는 뭐 이제 성향이 좀 그런 메이저 동네를 좋아하신다면 뭐 청룡 괜찮지 않을까. 근데 뭐 이제 이런 얘기하면은 또 분명히 또 뭐 아 청룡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긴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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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거상 하지 마세요. <laughs> 거상 서버 중에서 그렇지 않은 서버가 어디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보다 보면 뭐 어느 서버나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인 전체적인 요런 특징만 생각하고 서버를 선택하는 게 맞지. 뭐 요 뭐 사건 사고들이 있는 서버 안에서도 좋은 상단 좋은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. 근데 사람이 많잖아. 그러면 내가 그 중에서 좋은 사람들과 골라서 같이 뭐 게임하면 되지 않나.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저는 이제 제 서버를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, 많진 않은 사실. <laughs> 제 구독자 중에서는 많았어가지고. 아, 자, 여기서부터 근데 이제 추천하지만 여기서부터 좀 인프라 문제가 보이기 시작해요. 뭔가 아쉽긴 해요. 실제도 뭐 어때요? 지방 소도시 가보면 도시긴 도시인데 겉보기에는 건물이나 뭐 깔끔한데 도시는 뭐가 없어. 뭐 예를 들면은 백화점도 없고 뭐 스타필드 이런 뭔가 그 인프라의 상징인 건물들은 없어. 그리고 인구는 부족하지 않지만 또 충분하지도 않아요. 항상 뭐 이 소도시의 시장님들의 목표는 인구 몇, 얼마를 더 늘리겠다 이런 게 정책이고 목표잖아요. 그래서 인류, 근데 이게 아, 요게 좀 핵심인데, 자, 인류애가 살아있는 듯 나랄 살아날 듯 하지만 왜인지 어, 빌런 어, 쌍놈 많은. 사실 요 저희 봉황 서버도 유명하죠. 무슨 서버로? 어, 죽각 서버로.
근데 그래도 도시보다 여유 있고 어, 솔플이 가능할 정도로 템 구하기는 가능해요. 저는 사실 봉황에서 템 구하기 힘들다라고 못 느끼긴 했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라이트 유저이기 때문에. 아, 그게 중요하다. 내가 하드 유저고 최상위 템을 구할 때 차이를 느끼는 것 같아요. 요, 여기는. 여기도 일반적으로 라이트 유저가 소위 뭐 철라 풀, 풀철라나 아니 뭐 각청 각천왕 무기나 뭐 아니면은 그 뭐 사신셋 이런 그 정도급 템은 그냥 구하거든요. 순식간에. 왜냐하면은 매물이 그 정도의 급의 매물은 있는 거죠. 근데 완전히 이제 뭐 하이 클래스 이제 최상위권에 있는 템은 구하기가 여기서부터 사실 조금 쉽지는 않다. 왜냐하면은 또 큰 쩐주들이 다 이제 도, 독식을 하기 때문에. 근데 저는 뭐 라이트 유저고 복귀 후에는 뭐 성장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그냥 하루에 한두 시간 그냥 소소하게 이제 게임을 하는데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한 이 서버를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어 추천도 합니다. 근데 아 요거 죽각 사건도 있어서 저희 서 요 봉황서 이미지가 조금 그런데 저는 그 복귀했을 때 그 십 년 전인가 그 땡겨님 방송할 때 영상 보고 복귀한 다음에 제가 처음 들어가 두 번째 처음 들어갔던 상단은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제 고썰도 한번 풀어드릴 건데 죽각 상단도 두 번째 상단으로 <laughs> 들어갔었거든요. 어, 근데 생각보다 저는 분위기 안 나빴었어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 죽각 사건 터졌을 때 막 채팅창에 이름이랑 아니 뭐 그 안녕하십니까 하고 나이 붙이고 뭐 형님들한테 인사하고 이런 거 있었는데 아 내가 조금만 싹싹하게 하고 열심히 하면은 막 퍼주셨어 솔직히. 그래서 저는 그 죽각 서버 그 죽각 상단 그리고 그 일들이 사실은 조금 그때 어, 뭐, 뭐 아니 조심스럽긴 한데 좀 저 정도는 아닌데 싶었어요. 근데 물론 <laughs> 런쳤다. 아, 물론 막판에 좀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런을 치긴 했는데 <laughs> 그 다음 상단으로 넘어가서 최근까지 거의 뭐 오 년 넘게 칠 년 동안 그 다음 상단에 있었는데 요것도 나중에 썰 풀겠습니다. 이 상단도 고르는 방법이 있거든요. 무조건 막 그 통, 그 서버에서 잘 나가는 뭐 상단이 좋다 이것도 아니고 또 무조건 뭐 이 어린 사람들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. 그리고 프리한 상단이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안 그래요 생각보다. 저는 그랬어요. 그래서 이 상단도 고르는 그 취향이 있거든.
이렇게 경험을 해봐야 돼요. 상단도 여기저기 가보면서 경험을 해봐야 아, 좀 좋은 상단이 어딘지 알 수 있게 된다. 그래서 요것도 다음에 죽각사, 이 죽각 상단에 있었던 썰 풀면서 상단 고르는 법 요런 것도 한번 어, 컨텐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에, 시골섭. 사실 요거 때문에 요 얘기하려고 지금 서버별 얘기하는 건데, 저는 크게는 이렇게 묶이고 백주연청, 도시, 큰 도시, 그 다음에 봉황, 소도시, 요렇게는 딱 그거예요. 하드 유저는 여기 가서 어, 템 팍팍 구하면서 어, 이 뭐야 이 과금하면서 팍팍 성장해서 여기서 이렇게 날리는 게 좋고, 라이트 유저는 여기서도 인프라가 부족하지 않다. 그래서 여기서 뭐 알아 즐겁게 해라, 요렇게 추천하는 거예요. 근데 시골 섭은, 아, 근데 이게 모든 시골 섭은 아닙니다. 또 다른 섭분들이 불쾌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가끔 그 채팅창이나 이제 다른 분들 방송 보면 뭐 시골 섭, 뭐 방송인들이 시골 섭 뭐 분위기에서 시골 섭 더 이미지 나쁘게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, 아니 사실 다 알잖아. <laughs> 뭐 다들 느끼면서 그거를 뭐 방송으로 누가 얘기한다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일단 시골 섭도 이것도 현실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, 요번에 신안 섭은 진짜 가면 안 되는 사-, 서버인 게 밝혀졌죠. 아니 씨, 게임하면서 블랙리스트 거래방 이게 말이 되나? 아니 블랙리스트 <laughs> 거래방 뭐 차단 이거는, 아니 거래방이 없으면 거래가 안 된다? 아, 그 정도면은 사실 그 서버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 왜 지거들 그 지점팔이 노예가 돼가지고, 아니 생각해보면 이걸 어떻게 접목시켜보면 되냐면, 신규 유저들은 이제 귀농 청년들이잖아요. 로 이렇게 접목시키면 딱 맞아. 아, 실제로도 이 귀농해가지고 사기당한 청년들 많은 거 아시죠? 아니 진짜 존나 많아요. 시골 낭만? 아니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귀농을 하는 거잖아요. 청년들이 뭐 도시에 치이고, 아 시골 가서 뭔가 그 어, 뭐, 뭐, 뭔가 그런 유유자적, 뭔가 자연과 함께 또 자급자족하면서 뭔가 리틀 포레스트, 오 낭만 뭐 이러면서 간단 말이야. 아니 근데 이게 생각해 보면은 그냥 그런 거예요. 이게 시골 사람들이 나쁘다 아니고 도시 사람 나쁘다도 아니에요. 그냥 인구 열 명이 있으면, 사람이 만약에 열 명이 있다 쳐봐요. 그러면 세 명은 선하고 네 명은 보통이고 세 명은 악하다. 어, 이렇게 한번 보자 이거예요. 그냥 이것도 맞지 않겠지만 비율이.
아니 백만 명 도시에서 살면 이 세 명을 피할 수 있다니까요. 아 무슨 소리야, 백만 명이면은 삼십만 명일 텐데 어떻게 피하냐. 아 근데 왜냐하면 이게 뭐 사회생활 좀 해보시고 뭐 집을 이렇게 동네 같은데 이제 이사 다녀보시거나 뭐 결혼하고 가정을 꾸려보신 분들은 느끼실 텐데, 아무리 작은 동네도 이게 동네마다 분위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결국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요. 그래서 왜 좋은 동네 살아야 되냐, 좋은 동네 살아야 되냐 하냐. 그 저도 그걸 몰랐는데 애기 낳고 이렇게 살아보다 보면 어 진짜 애를 키우기에 마음이 편한 동네가 있고 어 애랑 같이 살기 되게 불편함을 느끼는 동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썰도 나중에 한번 이렇게 풀어드릴게요. 근데 아무튼 그렇다 이거예요. 그래서 어 뭐 백만 명 이러면은 내가 그 악인들을 피하면 돼. 좀 쎄한 인간들? 아 그냥 피하면 돼. 제 댓글에도 아까 어, 그 아까 막 감사합니다 했지만 어, 병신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. 이상한 말 하는 애들은 꼭 있어. 그러니까 지능이 좀 부족한 애들이 있어. 이상한 말 하더라고요. 뭐 이렇게 대화를 못 알아듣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열 명 사는 동, 근데 아무튼 이게 뭐냐면 시장님이 이, 이장, 이장님보다, 아 이거 반대, 반대. 이장님이 시장님보다 더 무서워. 그러니까 뭐냐면 시장님은 이 좀 사람들 눈치를 보고 시민들 눈치를 보거든요. 왜냐면은 시민들의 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. 근데 이장님은 아 실제 마음으로는 섬기지 않지만, 근데 이장님은 진짜 진짜 무서워. 이장님한테 잘못 걸리고 계장님한테 잘못 걸리면은 그 동네에서 매장당하잖아요. 근데 열 명 사는 동네 가면은 그렇다는 거예요. 이게 세 명 절대 못 피한다. 근데 세 명 중에 한 명이 이장님이야? 그냥 끝났다. 신안섭 보세요. 그냥 이장님이 <laughs> 병신이죠. 그러니까 그냥 끝났다. 그래서 결국 어느 정도 사람 수가 있어야 어, 병신들도 피할 수 있다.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상, 서버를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기서, 아 근데 여기 몰리지 않았으면 좋겠긴 한데 뭐 제가 영향력이 큰 건 아니니까 여기 오셔서 뭐 같이 즐겁게 하셔도 좋지만 여기가 또 도시가 되면 인류애가 좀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여기는 그냥 유지가 됐으면 좋겠고, 이 여기서 사실 좋은 서버 하나가 또 지방소도시로 이렇게 들어오는 게 올바른 좀 건강한 상황일 것 같은데, 요번 신안섭 사건 때문에 이 시골세 이미지를 조절해가지고 뭐 그냥 다 그런 줄 알 거예요. 근데 어, 어떤 시골 서버는 요 선한 사람 세 명 중에 하나가 이장님이고 통이고 뭐 또 그 비율이 또 요렇지 않아서 뭐 진짜 좋은 분들만 있는 시골 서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런 서버 있다면 어, 댓글로 달아주세요.
자, 그래서 결론, 어, 서버 선택할 때는 내가 추구하는 방향으로 어, 내 니즈를 먼저 파악하자. 그래서 내가 하드 유저, 나 진짜 과금하고 빡세게 키울 거다. 현무, 어, 백호 주작은 지금 다쳤으니까 뭐 현무나 청룡 가서 어, 한번 빡세게 키워보자. 근데 뭐 내가 라이트 유저고 나 과금도 많이 못하고 그리고 사냥할 시간도 현생 때문에 뭐 많이 못한다. 그러면은 뭐 소도시 와가지고 봉황 같은 소도시에서 가볍게 즐기는 것도 꽤 괜찮다. 템 다 구할 수 있다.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다. 자, 근데 두 번째, 자, 최고, 아, 요, 요거 얘기죠. 자, 근데 시, 마지막 시골 섭 분명 좋은 것 있다. 다 신한 섭은 아니다. 거기는 이장님이 어, 이상한 사람이어서 그런데 다른 동네 이장님은 좋은 분일 수 있다. 그러니 그러나 <laughs> 귀농할 땐 꼼꼼히 알아보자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